아, 계속 일라 까먹네, 녹화를. 미치겠네.
창폭이 좀 많이 느려요.
아니면 제가 깔게요.
어, 이미 마음의 준비해놔서.
개나 그 삐부대에서 개나 봐줄 수 있어요?
아, 미안해요.
아니, 아니, 아니.
네.
내 뒤에서 저는 같이 먹. 아, 나 센 거라 그랬.
언더 지른 거 다운.
뭐야?
체크 보는 건가?
네, 네, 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
일문다이나가 왜 안 올까?
아, 센 나, 아유, 왔다, 왔다. 이거 창, 갈문으로 나왔어, 갈문으로. 음, 하나 더 있어.
발문 라플.
이거 뺄게요 저.
네.
점프 점프란.
언더
뭐야? 이런 클인데?
어, 안 맞고. 그래요?
개구 하나 있겠.
그래서 A 비석 있다 그냥.
어, 톡 들었다.
거기 앞에 앉아봐.
개구
그 나가.
어.
그렇지. 껐어.
두 명.
개구 어, 아, 총알이 없네.
두 명, 두 명, 두 명.
필. 개구리 필.
에방둘의 B방, 에방둘의 B방. 에방 하나 더, 에방 하나 더.
아 창까지 창까지 창까지.
장스나
항상 있대.
창 스나야 창 스나야.
개구리. 라플 필이에요.
아 스나 잡았어야 되는데.
아이씨.
에 아, 까비.
필이야. 어.
아!
아, 어려.
창폭 안 까요.
네, 제가 갈게요.
삐롱 삐롱 한 번만 열게. B방 스나. 아 짧게 나오네.
아니, 왜, 아니, 아, 씨. 계단 몰라요.
갈라, 될까?
어, 비상거리포.
비쇼
어,
B 둘 B 안에 셋 B 안에 셋 B 안에 셋.
하나 필.
비쇼단에 비쇼단에 피반.
B 실각설 중.
돌격반이 피반.
어허.
비방 둘. 비방 둘에 비 오른쪽
B방 둘에 쇼, 쪼, 오른, 쪼 낚시. 까비.
밥에
예.
아쉬운데.
아, 지옥.
갈래?
쌤 빠르게 나오나?
센? 센은 안 나, 센은 나오는 족족 죽여버려서.
아 그래?
갈래?
어, 괜찮아요. 센.
어, 우리 창폭 원했다.
갈문 왔다, 갈문 왔다.
어.
네.
나이스. 어, 좋았다, 형.
둘.
야, 야, 삐부대
어, 포, 포, 쌤물리 포, 쌤물리 포.
어, 포, 포, 포.
체크 조심.
그러게.
어, 끝났다. 삐롱사, 와, 삐롱사 열려있다.
애매하게 까네.
삐롱, 삐롱 뛴다 하나 라플까지.
날개폭을 못 가는구나.
걔랑 몰라요?
에방 다, 에방 다 먹었어,
그냥 몰라요?
네.
에방 다 먹었어.
네.
에방 또 있다, 에방 또 왔다. 아, 놓쳤다.
어, 점프. 어, 폭 들었다.
B 안에 클.
호각폭일 거야, 조심.
뭐야?
창.
에방 다운.
나이스.
죽여버려야겠다.
아 피사거리 뭐야?
뭐야?
쏘리.
너가 체크 볼래?
힘 없어서 멀리 안 왔다 저거.
정아야? 아, 내가 체크.
B부대 뒤에서 좀 봐주실래요?
어, 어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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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아, 폭, 아, 폭 삥났어요. 네, 제, 제 폭이에요, 제 폭. 삥났어요. 창폭 삥났어.
네네.
다행히 창패스 없었어요.
둘.
언더 한번 지를게요, 그냥.
어, 맞은 거 없다.
갈문 어 에방 하나 창스나.
뺄게요, 나.
개구. 개구다.
아, 이걸 놓쳐?
뒷길 필.
이렇게 길게
뒷길 피
어 뒷길
나오는데?
사십.
둘에 에방 둘 뒷길 둘 에방 둘 끝. 뒷길 둘 에방 둘 끝.
갈문.
창, 창, 창.
탕.
뒷길 사, 오도 있어 발 앞에.
아니, 뭐, 한 명.
피 삼십팔? 그 다음에
피해.
그리고 에 창 창
갈문의 창둘,
뒷길.
지나간다. 그래 창스나까지.
갈문의 창둘.
갈문 나오고 창 지나가고.
들에 센, 센 나와.
에 매점인 매점인 스나 매점 오른쪽 문으로 오른쪽 문으로.
개피반. 개피반.
응, 해야 돼. 설.
센, 그 운전이 갔어요. 운전이 갔어. 뒤로 갔겠다, 이러면. 어, 있다. 아닌데?
아.
어 이거 잡으면 피 삼십.
씨. <laughs>
까비.
어, 까비.
망했어, 게임이 안 돼.
오빠, 근데 내 창폭 들어가?
응 들어가 들어가.
어, 잘못 봤다.
날개포.
나중에
좀 멀리 포.
아, 뭐 이렇게 걸리냐?
에방.
지금 준비하시고, 둘! 네 개 닦기를.
에방.
아니, 이게 안 다.
창 하나. 창사 다운이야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 폭파 빨리 못하나?
어, 폭 들어왔다.
어 몸폭이야 이거. 아 못 봤다 포.
에방 빠졌다. 에방 먹었는데?
먹었어?
뭐야, 갈문 있다, 갈문.
알고 있어? 잡았어?
어,
다운, 다운, 다운.
어, 없는 것 같아.
점프가 왜 되냐?
내가 예방 들어가서
하나 더, 둘,
B, B 갔어,
B방돌.
줄게.
삐롱 뛴다, 삐롱 뛴다.
B 갔어, B 갔어, B 갔어, 이거 B 갔어. 나 에방 버릴게.
아, 뭐야, 이미 왔다.
B부대.
B부대 이미 왔다.
이미 왔어, 이미 왔어.
B부대 B숏
B부대.
삐쇼.
껴있어. 그리고 뒷길 B방스나 뒷길 보는 중.
그리고 응.
B부대 있었어. B 설대다. 설대로 갔다.
설대 B숏
설대 B숏에 B방은 뒷길 보고 있어. 스나가 뒷길 보는 중.
사운드.
아, 필 됐다. 비 오른쪽, 비 오른쪽 있어.
B부대 둘.
비쌀 때, 비쌀 때. 아, 까비.
아, 봤어, 봤어,
네.
아 까비.
봤는데, 아, 놓쳤네.
아, 좀 아쉬운데. 어, 나 총 바뀌었다. 어,
이거 갈문폭 하나 깔게요, 그냥 바로. 네, 이상.
응?
내, 오빠, 내 혹시 내 꿀꿀이랑 바뀌었니?
안 맞았네, 이거.
괜찮아 괜찮아.
응.
피일이야, 피, 아, 반피 사십오.
하나, 둘.
소프트.
다운이야.
나이스.
에방 멀리 빠졌다.
삐롱포.
에방 빠졌어.
걔랑 모르는데?
에, 에, 안 봐도 돼요. 저 쇼 보는 중.
뭐야, 에방 또 있다, 에방 또 있다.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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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들어가자 뽀삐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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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이렇게.
하나 더.
나 빼는 중.
어.
둘이서 봐봐. 둘이서 같이 봐.
하나 줄게.
아 스나. 나 빼는 거 열 개.
삐롱.
이따 오른쪽에 적배 쪽.
우리 체크.
어, 멈폭이야.
아, 아, 아 씨발 다리 사 있었어. B방 스나.
쇼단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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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단에. 아, 나 뭐 이렇게 손에 뭐 걸려?
아, 맞다, 이거.
계속.
적배 B방 간 것
B방 둘
삐롱 하나 더.
같은데?
나이스. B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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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롱길. B롱길 B쇼딘 한 거 같아. 조심해봐. B쇼딘 했다. B쇼딘 B쇼딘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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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.
나를 몸빵 세웠어, 방금?
<laughs> 앞에 막고 있었잖아.
빠지지도 못.
이번에도 갈문폭 하나 깔게요, 그냥.
네.
싫어하면 약해.
이렇게. 아,
아, 매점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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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폭.
애들 말고. 어, 어, 빨랐네.
저
창폭 안 맞고.
아, 깨나, 깨나, 깨나.
개나 꺼는 거 좀 느려. 어.
깨나. 아, 저 깨나 임했다, 임했다.
필 둘, 에방에 필 둘, 에방에 피따길 둘.
깨나 임했어.
개나 끼.
피 들어간 거 좋다.
아, 아, 에방 하나 더.
예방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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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예방 필이고
그래.
다 다운이야,
배추주인 피따길
삐설 때, 삐, 아, 삐 오른쪽, 삐
다, 다 다운이야.
잡았네.
오른쪽, 삐 오른쪽, 삐 오른쪽. 창안이 오른쪽.
하나 뒷길 보고 있을 거야, 그리고.
네.
어.
B방, B방, 아, 그 B
아, B방 사운드 있었어. 어, 뭐야, B방, B 안에
피 안에 둘, 피 안에 둘.
둘이다, 둘.
둘이에요?
삐부대 삐설 때.
B부대에 설 때, B부대에 설 때. B부대 쪽이 스나였던 것 같은데.
아, 이거 죽어.
아비.
예.
아, 지훈이 죽었으면 좋겠다. 왜 안 죽냐?
잘한다.
그 에방에 이상한 폭 오거든요.
그, 어, 맞아. 에방 조심해야 돼.
매설대에서 까는 거 그거 조심.
진짜 이상, 이거 안에 다 들어와, 갈문.
에방 애매,
야,
에방포 한번
애매하게 쓰면
여기, 여기 있으면
해볼게.
무조건 맞아요.
뒤진다. 여기 있으면 뒤져요.
일어나.
아, 아, 아니야.
어, 창포 아이. 돌격방포 쐈다. 에방폭 안 온다. 아니구나. 소폭
와, 여기도 맞아?
어, 언더, 언더.
에방폭.
갈문아, 갈문아,
갈문아, 갈문아, 갈문아.
갈문.
뭐야.
갈문에 창, 창인, 창인, 창, 창방인, 창방인.
아, 놓쳤다.
어, 뭐야.
다 죽었어.
그래, 다 죽었네.
아, 아니, 아비, 아, 하다니. 아,
B부대 위에 B스나 열렸고 B쇼도 나온다. B쇼 나올란다.
아, 비석 라인 다 맞네.
다 맞아, 다 맞아요.
아, 짱 많아.
애매하게 쓰면 다 맞아 그냥.
비석 뒤, 앞, 옆.
에방 먹지 말까, 그냥?
그냥 좀 빠르게 해도 괜찮아.
에방 버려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
창 패스 같은 거 좀 시원시원하게 하고 하면
아니면 바로, 근데 창폭이 바로 날라와서.
저, 폭 와.
어, 폭 빠지자마자 하면은 시간이 좀 안 되긴 하고.
삐롱스나 열렸다.
B 오른쪽까지 간다.
몇 자리야?
아, 매점, 매점. 아, 씨, 옮기다가.
아, 뭐야. 아,
매점, 매점.
아, 갈문폭.
나왔다.
아, 씨.
매점 나왔어. 창으로, 창으로, 창으로.
네, 리스나.
창방인, 창방인.
B 오른쪽까지.
<clears throat>
아, 이러면 좆됐는데.
방법이 없는데.
창스나 먹혀 있어요.
방스나? 에방.
창, 에방스나. 그 비석, 비석 바로 뒤 왼쪽에 있는 거 좋아해요. 앉아 있는 거. 아니, 거기 거기 있는 거 좋아해. 거기 있다, 있다, 있다.
까비.
오, 오, 이걸 잡으셔?
까비.
에방 반피.
이걸 왜 씨.
언더 올라왔어, 언더 올라왔어. 뒤, 뒤 바로 빨라, 빨라, 빨라.
아, 뭐래?
아유, 까비. <laughs>
까비.
까비.
아, 머리 아파.
에방 일 탄 안 나오나?
안 되겠다.
아.
B랑 싸워야지.
한 번만 나오면 돼.
이 패스하는 거 좀 봐줄 수 있나?
어, 삐, 어, 스나.
없었죠?
스나가 열었네? 패스 몰라요.
필, 날개 필, 다운해.
뽀뽀.
피스나 열렸어.
매점, 매점. 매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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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.
매점 있을 거야.
B롱 폭.
어, 보내줘, 매점 보내줘. 매점 딸, 매점
좀
매점 다운,
딸.
다운이다.
매점 다운.
언더, 언더.
음, 피스나야?
이런 거 몰라요?
아, B 오른쪽에 은지 언니가.
B 둘인데 이러면 B 둘이야 지금. A 어떻게 A 설 때 있을 거야.
체크해, 불배. 체크해, 불배, 불배, 불배. 불배 스나?
그래?
체크 있대, 체크 있대. 이걸 왜 나와?
아, 뒤에.
비쇼 다운, 비쇼까지.
이러면 뒤치는 없는 거.
불베스나의,
B쇼 그대로?
어, 위치 없겠지 이러면?
불베스나의 비쇼. 불베스나의 비쇼.
그,
뒤에를 볼 필요가 없어.
불배 못 꼽나?
먹어볼까?
쏟아달라고?
불배 꼽는 거 쉽잖아. 에 봐봐봐. 불배 스나 있대.
빠졌다.
불배 빠졌어.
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이거 돈을 돌아오는 거
멜빵.
이제 이제 도는 거 몰라.
모르거든?
이제 도는 거 몰라.
이런 거 다운이고 A 서려 줄래? A
동고 다운이다.
아,
내
서려 줄래?
삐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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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상거리.
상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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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쌍감 끝난 거 몰라?
끝난 거 몰라 유빈아.
그냥 살았다 그냥.
있다, 여기 앞에.
나이스.
나이스.
이제 갈문폭 나오고 마, 뭐 많이 나올 듯?
미롱 쓰나 열렸었어요.
아씨.
비 오른쪽 갔다.
아, 매점, 매점 폰 맞았다.
비스나 필. 비스나 필, B 오른쪽.
폭폭폭 폭 폭.
B 오른쪽 있어.
비 오른쪽 다운, 둘 다 다운.
아, 다운이.
야, 갈문, 갈문아, 갈문아, 갈문아.
아,
아이,
비부대, 비부대.
체크.
뭔 애들야, 갈문아.
체크 칠십.
얼마나 다운.
체크의 B 부대. 이런 지른 거 봐줄 수 있나?
이거 매점 스나 있었는데?
못 봐, 못 봐. 우리 에이들이야.
센멀리 다운, 센멀리 다운, 매점사
체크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다운이야 이러면.
체크 있었어요.
와 매점 나와있다.
B 있어, B 있어.
매점 라플 피 칠십.
죽였다.
그럼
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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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.
창방인 한다. 창방인 했어. 창방인 했어.
창 걸쳐있다, 창 걸쳐있어.
라스탕이야.
창 걸쳐있어.
이 무적설 해줄래?
이거
무적설 빨리 하면 돼. 무적설
무적설 해줄래?
에스레, 에스레.
빨리 하면 돼.
무적어, 무적.
우와, 설.
피 칠십이다.
피 백이야 피 백.
피, 어, 피 칠십 아니야? 백이야?
아 그래 칠십인가 봐.
글로 갈 것 같은데.
그렇지 않았고 언더 올라오는 거 모르고.
음. 비숏만, 비숏 나오는 것도 알, 아나?
몰라 몰라 몰라.
뒤에 뒤에 왔다.
비티키, 비티키, 비티키. 피 칠십, 피
아, 뒤에 왔다. 아다리 진짜.
피 칠십.
칠십.
칠십, B방.
삐롱 열.
빠지는 모션이긴 한데,
어, 어? 다시 오지 않.
볼 시간은 조금 애매하긴 해.
음, 돌진 않을 듯.
오른쪽 질러
불배 갔다.
왔다, 지나갔다, 베베.
질러.
불배 갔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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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일 턴인가?
아, 매치네, 이거. 우리 설 두 개 다 해야 되네.
아, 핑이 안 좋다.
세 개.
저 갈문 나가요, 그냥?
아, 삼나 따면 이겨. 삼나 따면 이겨.
어 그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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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갈문 나간다.
어 폭폭폭폭폭.
갈문, 갈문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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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문 필.
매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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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엠멀리스나 다운이고.
갈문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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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갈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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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문아.
내가 잡을게. 내가 잡을게.
나이스.
나이스. 그냥 백오폭 조심. 백오폭 오겠다. 매점 들어가 있는 거 조심해봐. 또. 아, 저 다 죽었네.
그.
이거 A가 설할게.
음.
체크 온 거 아닌가, 빼고?
B롱 다운. B롱 클.
A 설중.
체크 껴있는 거 주시.
제가 봐볼 체크.
삐삼거리 있다.
아, 씨발, 씨발.
머리.
예?
아니, 안 돼.
근데 좀 조용한데?
갈문아.
뭐야, B 오른쪽 있다. 오른쪽 다운.
갈문아 빵.
원폭이야!
센멀리 센멀리
매점 나왔다. 매점 또
B 필,
매점.
나왔다.
B부대 필, B부대 피따길, B부대 피따길.
뭐야 매점 매점 뺐어 왜?
아니 아니 안 뺐어 안 뺐어. 버닝으로 넘어간 거야 바로.
아,
퍼퍼.
어?
매점 매점 매점
매점 매점 하나 매점 하나.
매점. 아 롭샷 아 롭샷.
지훈 피따길이야.
아 본다.
아이씨, 버스.
매점 매점 스나.
아이씨.
까비.
네.
그 뒤에 하나 더 있네. 이라 이설해야겠다 우리.
응 미라 이설해야 이제.
삐롱 연하 얘네? 스나?
바로 나갈게.
가끔 열어. 이번엔 없어.
삐롱.
센멀리 스나는 뭐야? 아 미치겠네.
백, 백업 도와준다고.
센멀리 스나에 라플까지.
이거 삐 가는 거.
매점.
에방포.
아 이게 왜 두 번을.
이거 없는데?
뭐야, B가 없는데? 나 B 낚시 중 잠깐.
삐부 삐부대지 몰라. 삐부대지 삐부대지 라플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
B부대 다운이야.
하나 더, 하나 더.
다음 하나 더 하나 더. 불베 불베스나
이거 언더 몰라.
불배, 불배, 불배
네.
불베스나 불베스나에 체크 체크 둘 불베스나에 체크 둘
쓰나, 불배 쓰나.
불배 다운이야, 불배 다운. 내가 설을 할게.
체크 둘 체크 둘 체크 둘 체크 둘에 하나 매점 스나야.
응.
그럼 체크 둘에 매점 스나. 뒤에 몰라.
실각설이야. 근데 나, 나 설하자마자 죽을 것 같아.
나 쇼단이야. 나 그냥 뺄까?
언더 올라올 수도 있어.
나 뺄게.
뒤에 안 오겠다. 언더 조심. 언더 올라오는 거 조심.
깜짝아.
뭐야 뭐야 뒤에 뒤에만 봐 뒤에만 뒤에만.
뒤에 왔다. 뒤에 하나 오고 다운.
왔다, 다운.
이제 안 봐도 되겠다. 이제 안 봐도 되겠다. 삐 삐부대 삐부대
B부대 D, B부대 D 쓰나?
비롱길 비롱길.
삐부대 삐쇼 나왔다. 삐쇼 나왔다.
삐롱 삐롱 삐롱.
삐쇼 지른다. 삐로케 지른다.
아야 삐 아 삐분 아씨.
받고
나이스 삐롱 삐롱 삐롱.
천천히. 해제, 해제.
시갔어. 해체한다.
아, 그만, 그만, 그만. 한 발만 써, 한 발만.
왼쪽
왼쪽 왼쪽 왼쪽.
아,
왼쪽 왼쪽.
음,
아유 까비.
아, 안
까비, 까비.
뭐야?
돼.
라플 총알 없었나?
까비.
라플 총알이 없었나 보네. 아깝다.
아.
까비.
까비 까비. 근데 매점 스나가.